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싼입니다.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제가 투싼을 한 편 리뷰하고 그리고 두 번째 또 주행 리뷰까지 하고 나서 하이브리드 모델을 이제 하드웨어 리뷰를 좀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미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이 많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좀 하드웨어적으로 보면서
음. 이러면 재밌어지네.
좀 이렇게 설명을 한 번씩 드려보는 걸로.
내가 한 말에 이제 근거를 찾는 거죠.
근거를 찾아 나가는 거지.
<laughs> 아니면 어떻게 해요?
아니면
아니면 말고?
또 시원하게 욕 한번 먹고. 네. 자, 이 브레이크가 뭐 하이브리드 차량이니까 당연스럽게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브레이킹을 통제하는 부품들이 따로 떨어져 있다가 이번에 뭐 통합이 됐다.
IEB라고 하죠. 네. 음,
자, 그래서 바로 지금 여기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요 은색 덩어리 하나가 그 IEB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
네. 근데 항상 볼 때마다 걱정이에요.
네.
왜냐면 기계식이 갖고 있는 어떤 아날로그적인 안전성, 그거는 보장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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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에 따른 어떤 문제가 언젠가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은 결과론적으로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들어보시기에 궁금한 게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럼 기존의 hydrovac 타입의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고장이 나더라도 좀 이제 뭐 뻑뻑해진다 브레이크가 이렇게 해서라도 어쨌든 브레이크가 밟히긴 했다면
얘도 밟혀요.
얘도 밟히긴 밟히는데,
네. 그러니까 hydrovac이란 장치 자체가 진공을 이용해서 밟는 힘에 배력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배력 장치를 뺀다고 해도 기초적인 마스터 실린더의 압력으로 성인 남성들은 차를 세울 수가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근데 문제는 노약자나 이제 여성분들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는 대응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뭐 고속도로에서 진짜 한 100km로 고속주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우리가 생각한 어떤 그 응답 속도로 서야 되는데 안 서는 순간에 긴장을 해버리면,
네, 당황하고. 자, 아무튼 그래서 이게 통합이 됐다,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그리고 뗄 때 이질감이 없이 상당히 부드러울 수 있다.
네,
네, CVVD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CVVD가 적용된 건 현대차에서는 최초예요.
현대 이 하이브리드 엔진을 보면 전에도 저희가 뭐 니로나 지금 들어가는 뭐 코나 뭐 아반떼 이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카파 엔진이었잖아요.
네, 예, 소나타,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들어간 엔진은 감마 엔진이에요.
감마.
그럼 뭐가 다를까요? 감마랑 카파랑 배기량도 같아요.
감마랑 카파의 다른 점은 스트로크.
그렇죠.
네,
스트로크가 다르다는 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카파 스트로크가 더 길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아무래도 이런 뭐 엔진의 뭐 response나 뭐 이런 것들은 좀 떨어졌을지 몰라도 좀 이렇게 연비
그렇죠. 그렇죠. 카파, 그러니까 카파는 효율, 그리고 지금 감마는 파워 위주예요.
운전에 좀, 네, 효율, 파워.
그래서 지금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걷어내고 powertrain만 딱 봤을 때 180마력이에요.
네. 네. 180마력.
0.6에 180마력.
네.
괜찮죠?
그렇죠.
예, 거기에 하이브리드까지 얹었어요.
네.
그래서 두 개가 통합되니까 합산 출력이 230마력.
네. 230마력.
예, 괜찮은 출력이 나오죠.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합산 출력은 진짜 생으로 엔진이랑 생으로 모터의 출력을 그냥
합친 건 아니에요. 그냥 측정했을 때
이 CVVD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요 모터, 네, 요 모터가 핵심인데 도대체 이 모터가 헤드 위에 올라가서 무슨 역할을 하는 건가요?
캠이 이렇게 크랭크랑 연결돼서 크랭크가 이제 두 개가 동기화를 돼서 돌잖아요.
네. 네네네. 둘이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 속도가 크랭크에 비례해서 계속 증가한다고 저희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가 빨리 돌면, 크랭크가 빨리 돌면 캠도 빨리 돌겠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평균을 깨버린 거예요. 이게 360도를 한 바퀴를 도는데 이게 어떻게 도냐면 천천히 돌다가 빨리 돌고, 같은 한 바퀴인데 이거를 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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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캠이 밸브로 누르잖아요.
그렇죠.
이 속도가 만약에 조절이 된다면,
네. 뭐 공기가 조금만 들어가게 할 수도 있겠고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할 수도 있겠죠.
예, 많이 들어가게 할 수 있어요.
네.
그걸 이용했어요.
결과적으로 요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내가 좀 쏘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엔진의 퍼포먼스를 조금 더 끌어올려주고, 그냥 천천히 다닐 때는 또 거꾸로 이 새끼 지금 천천히 다니니까 연비나 아끼자 라는 것도 차가 좀 자유자재로 컨트롤 할 수 있게 됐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현대자동차가 국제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솔직히 powertrain에 대해서 자랑할 게 없었거든요.
네. 네.
그냥 밋밋하니까 특징이 없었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이 특징을 갖기 때문에 그래도 어디 내놔도 보통 뭐 예를 들어서 뭐 BMW 하면은 뭐 밸브트로닉, 뭐 예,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VarioCam 뭐 이러듯이 이렇게 부르듯이 좀 부를 거리가 하나 있죠.
네. 인라인 6기통. 네. 자, 여러분, 요 위에는 뭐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냉각수가 두 개 보이죠? 그래서 요 하나는 뭐죠?
이거는 이제 이거 컨버터 쪽에, 예, 열을 식히기 위한 건데,
네. 네, 하이브리드 뭐 전기 사용하는 거 관련해서.
근데 부동액 색깔이 바뀌었어요.
네, 그렇죠.
아마 여기 들어가는 거는 전기가 안 통하고 그런 부동액일 텐데, 근데 조금 마음에 드는 게 전에는 색깔이 두 개가 똑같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헷갈렸는데 이렇게 되면 확실히 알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파란색.
누수가 돼도 아, 이게 부동액이구나, 아니면은 예, 이 컨버터 쪽 쿨러가 새는구나, 이건 잘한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이 엔진룸에서 좀 또 특별하게 보이는 게 있을까요, 사장님?
특별한 거는 이제 에어 클리너가 이쪽에 왼쪽에 와 있죠. 보통은 여기에 있는데, 네, 자리가 없으니까 일로 왔고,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칭찬했던 그 갈기 쉽게 만든 방식은 아니에요.
그러네요. 아, 글로 갔네. 네. 네네, 그러네요.
그냥 예전 방식, 이런 클립 타입이고,
네. 네. 공기가 일로 들어와서 에어클리너 거쳐서 위로 쭉 돌아서 뒤에 터빈으로 들어가요.
네, 네,
터빈에서 공기가 압축이 돼요. 압축된 공기가 일로 와요.
골로 와서,
일로 이렇게 다시 쭉 와서 인터쿨러에 꽂혀요.
네,
그런 다음 인터쿨러를 지나면서 흡기온이 낮아지면서 다시 일로 올라와서 흡기 매니폴드로 들어가요.
네,
그런데 그 와중에 압축된 공기가 남는 애들이 있다.
네.
그러면 인터쿨러 위쪽으로 바로 리턴 시켜서 일로 갖다 꽂아준다.
이게 터보차니까 부스트가 쭉 압력이 증가하겠죠?
네. 네.
그러다가 악셀을 딱 떼실 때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throttle body가 딱 닫히거나 아니면은 이 밸브, 이제 밸브를 컨트롤해서 흡입되는 공기량을 아주 작게 밸브 간격을 좁혀버리면 갑자기 이 라인에 터빈 임펠러 부분부터 여기까지 압력이 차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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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터빈 임펠러가 돌아야 되는데 이 터빈 임펠러는 배기축에 연결돼서 돌죠.
네. 네.
여기에 저항이 걸려버려요. 예.
그래서 빼줘야 되는구나.
그러면 배기 쪽에 배기가 원활하게 못 나가고 저항이 걸리는 현상이 발생해요.
네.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이 장치를 다는 건데, blow-off valve를 다는 건데, 이거를 안 단 차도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 보시죠. 아래 내려가서 엔진을 좀 마저 보겠습니다. 자, 아래 내려왔습니다. 일단 보이는 거는 N3 플랫폼.
네.
N3 플랫폼 차량 모두에서 볼 수 있는 이 subframe의 형상.
N3 플랫폼 되면서 여기 끝까지 이렇게 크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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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름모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특징이죠.
네.
그래서 언더커버를 띄면은 보통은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남아 있고 휠 하우스에 연결돼 있고 가운데 부분만 뜯기게 됐는데, 예, 이제는 그냥 다 오픈된다.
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딱 직사각형 모양으로 뜯기는데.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계속 얘기했던 엔진의 지금 이제 하부를 보고 있는데, 이 엔진이 소나타 센슈어스에 들어갔을 때 엔진만 띄워놓고 봤을 때 가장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하면 아래에서 봤을 때 바로 이 에어컨 컴프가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엔진에서 이제 분리가 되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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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모터로 구동이 돼야죠.
네, 이제 모터로 전기로. 아무래도 요거는 에어컨을 작동하실 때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에어컨 작동시키면은 차에 조금 미세한 진동이 좀 심하게 올라오잖아요.
예, 엔진에 이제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RPM을 살짝 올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없다.
없죠.
네.
그래서 엔진이 꺼져 있을 때도 에어컨을 작동해 보시면은 그냥 에어컨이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엔진 오른쪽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미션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굉장히 컴팩트해요. 6단 auto DCT가 빠지고 6단 오토 미션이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 앞부분이 이제 토크 컨버터 빠지면서 그 부분에 모터와 클러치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크기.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야, 그러면 오토미션인데 토크 컨버터가 빠지면 이 엔진으로부터 들어오는 그 충격이나 이런 것들을 누가 상쇄를 시켜주냐.
네. 네.
원래 오토미션이 부드러운 이유가 그 토크 컨버터가 먹어주기 때문에 부드러운 건데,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그 역할을 여기서 이제 모터가 같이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진, 모터, 미션이다.
네.
모터로만 미션으로 출력을 줘서 바퀴를 굴리다가 여기서 갑자기 엔진이 시동이 걸린다.
그렇죠.
그리고 얘가 붙을 때 바퀴는 막 빠르게 돌고 있는데, 바퀴는 막 빠르게 돌고 있는, 미션 쪽은 막 돌고 있는 상태에서 엔진이 갑자기 들어가.
네.
그러면 이제 둘 회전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둘 회전차를 이 모터팩이 순간적으로 속도 보정을 해서 엔진 클러치로 이렇게 붙여준다.
네.
그래서 이 토크 컨버터가 없는 오토미션을 사용하더라도 그렇게 부드러운 변속, 빠른 변속을 만들어주는 게 이 ASC 붙여주는, 속도 동기화시켜서 붙여주는 ASC 로직 덕분이다. 조금 더 앞으로 가면은, 이거 또 사실 이거 저희가 카니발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X 없다, 아니면 찍지 마라?
X 돼 있잖아요. 없다. 예. 이 부분을 이렇게, 야, 이것도 좀
이왕의 하이브리드 이 차 타보셨잖아요. 정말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조용했어요.
네.
굉장히 조용했어요.
이왕에 조용한 거 좀 여기 조금 더 잘 틀어 막아주면은 참 더 좋은 차가 됐을 텐데. 자, 그리고 뭐 그 외에 이런 추가 방청과 관련된 부분들은 다 아시죠? 네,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별도로 라인업까지 딱 분리되어 있는 차량이란 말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하이브리드 차량 어차피 사륜구동 만들 일 없다면,
없어요. 사륜구동이.
네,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보기 싫게 이렇게 마감을 했어야 됐나.
이런 정도 생각한다면 앞부터 막아줬겠지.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하나 더 싸줬으면 제일 보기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그 임원분들이 차 만들어 놓은 거 검수할 거 아니에요.
네. 네.
허락이 도장을 찍어야 출고를 하니까.
네.
그때 리프트에 놓고 같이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 현대차 그 임원분들께 최종 컨펌 받으실 때 그 왜 디자인 센터에서 쫙 세워놓고 품평회 같은 거 할 거 아니에요. 그거 1차로 하고요. 2차는 에픽에서
아니, 저희 출장 갈게요. 그러면. 원하신다면 저희가 리프트도 다 설치해서 딱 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장비는 좀 있어요. 근데 아무튼 좀 이거는 이게 좀 우스갯소리로 한 거지만 이게 사실 자동차라는 게 한두 푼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집 살 때 겉모습만 보고 들어갔는데 막 단열 안 되고 막 보온 안 되고 물 새고 막
아니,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
네, 뭐죠?
여기서 잘 보인다. 여기서 볼까요?
네, 네.
저기 뭐가 하나 보이죠?
뭐야?
네, EGR.
EGR이다.
예. 근데 크기를 한번 보세요.
굉장히 조그매요. 디젤에 비하면.
예, 굉장히 조그매요. 예. 그러니까 가솔린도 뭐 EGR이 있으면 좋아요.
네.
어차피 질소산화물을 줄이는데 완전히 효과적이에요. 근데 디젤처럼 클 필요는 없어요. 뭐 제가 봤을 때는 한 디젤 한 5분의 1 용량만 있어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EGR이 있네요.
네.
이거 굉장히 좀 특이한 라인이 하나 있는데 이거 뭔가요?
열교환기죠.
열교환기,
뭐 쉽게 말하면 보일러.
보일러.
네.
그러니까
어차피 하이브리드라서 겨울철 같을 때 뭔가 열을 더 올리기 위해서 전기차처럼 뭐 히터를 만들어 놓으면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기를 너무 많이 뺏어 먹으니까 배기가스 열로 이렇게 하겠다.
네. 네네네. 좀 부족한 열을 조금 더
근데 좀 특이한 점은 전에 뭐 니로나 뭐 코나 이런 차량보다 좀 뒤로 가 있어요.
네. 조금 뒤로 가 있다.
원래 요 자리에 있어야 되고, 이게 원래는 바뀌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라고 했더니, 아, 이 엔진이 출력이 좋구나.
네. 네. 출력이 좀 더 올라갔으니까.
왜냐면 기존 거는 110마력이 안 됐죠. 0.6에 카파 엔진은. 근데 얘는 180마력이기 때문에 거기에 사용하는 열이 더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정도 위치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거 더 가까이 하면 뭐 너무 많이 뭐 끓거나 어떤 이 부품에 문제가 생기겠죠.
조금 더 뒤로. 네. 자, 아무튼 그렇고요. knuckle 얘기를 저희가 앞에서 안 드렸는데 이제 앞쪽 너클 알루미늄이었고요. 나머지는 스틸.
네.
그리고 뒤쪽도 나머지는 전부 다 스틸. Knuckle만 지금 알루미늄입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벌써 말해주잖아요.
컨티넨탈.
네.
근데 뭐 크로스 컨택. 네. 여러분 그 컨티넨탈의 이 크로스 컨택이라는 타이어가 굉장히 유명한 타이어인데 그 애프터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프리미엄 타이어, 이 컨티넨탈의 크로스 컨택 타이어랑 같은 타이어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 OE 타이어는 원래 얘네가 딱 그 브랜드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 그 타이어의 퀄리티가 아닙니다. 네, 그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뭐 rear subframe도 우리 기존의 N3 플랫폼들 차량에서 항상 이제 보던 subframe이고, 네.
근데 특이하게 반만 씌웠네. 대표님 좋아하는데 반만 딱 씌웠네.
반을 씌웠네, 반을.
네, 뒤는 또 안 씌웠어요.
뒤쪽은 안 씌우고.
누가 가르쳐 줬을까 이거?
와. 자, 그래도 뭐, 네, 요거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씌워줬다.
현대차가 이 서스펜션 arm에 커버를 씌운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반만 씌워줘도 고마워해야지 말이 많아요.
아니, 그걸, 아니 이거 제네시스에서도 못 보던 거야.
그렇죠. 아마 소음 방지가 클 거예요.
소음 방지.
예, 소음 방지.
자, 앞바퀴부터 떼봤는데 산타페에서 봤던, 와, 현대도 이런 걸 하네 했던
다이나믹 댐퍼.
다이나믹 댐퍼.
그냥 질량 추가해서, 예, 공명, 이 제품의 공명 특성을 좀 바꾸는 거죠.
네. 네, 그럼으로 인해서 굉장히 뭐 미세한 진동도 좀 이걸로 잡을 거고요. 고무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도대체?
저도 모르겠어요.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저기 왜 뚫려 있는지를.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뭘 확인하려고 그랬나? 요렇게 뚫은 이유가 뭘까요?
여기도 추가 방청은 진짜
이게 이렇게 뿌리나 봐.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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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렇게요.
이렇게
예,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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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축.
도저히 알 수 없는, 네, 아무데나 막 뿌리기. 자, 그리고 뒤쪽, 이 뒤쪽 댐퍼가 지금 물론 이 마운트 형상이 카니발 때 굉장히 좀 너무 빈약해 보여가지고 저희가 막 욕을 했었는데,
이거는 카니발보다 훨씬 낫네요.
네, 카니발보다 훨씬 더 좀 튼튼해 보이죠. 그리고 일단 이 접합부 자체가 프레임에 한번 45도로 꺾여 있는 부분에 힘을 좀 받아줄 수 있도록 딱 들어가 있고,
그렇죠. 그냥 뭐 무난해요.
네, 무난하다.
예.
아,
근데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 EPB 전원선을 따라서 여기 ABS 센서, 그러니까 스피드, 예, 힐 스피드 센서도 같이 오는, 요거는 새롭다.
네, 네. 통합됐다. 원래 이렇게 두 가닥, 세 가닥 이렇게 막 가는데
하지만 브레이크는 여전하다.
여전하다.
예.
자,
이거 스프링 하나만 좀 껴주시면 안 될까? 이거?
자꾸 계속 얘기하세요.
예.
지치지 말고. 지치지 않고 계속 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프링을 여기다 껴주시면 아주 보기도 좋고, 예.
네, 네. 공약 하나 하시죠. 현대차가 여기다 스프링을 껴주면은 뭘 하겠다, 내가 뭘 하겠다.
제가 가서 하체를 그냥 무료로 보여드릴게요.
임원분들께.
네.
자, 현대차 들으셨죠? 돈을 아낄 수 있는 기회. 돈 아낄 수 있는 기회. 여기다가 스프링을 끼워주면 에픽 사장님이 가셔서 임원분들께 그 신차 품평회 할 때, 자, 이렇게 떠서 차를 보여드린다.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안 돼?
그럼요.
아, 그래요?
네.
네. 이거 스프링 껴주시면 제가 진짜 약속 지키겠습니다.
네. 진짜로.
리프트 뽑아가지고 가서 앙카 받고 설치하고, 네, 우리 거 뛰어서, 네, 같이 뛰어야죠.
네. 네. 리프트 뽑아서. 네. 저는 할 거 없죠?
Hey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